고수은 전세버스 분과위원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우선 김영진 관광협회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현재 상황을 저희는 메르스 자체는 제주는 끝까지 청정지역을 사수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하늘에 달려 있겠습니다만은 저희들로서는 다른 지역보다 한 단계 강하게 그리고 한 단계 빠르게 그리고 그 후속 조치까지도 더 철저히 한다라는 그런 각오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이 그 두 번째 그 파도의 고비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저희들 그 방역 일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막아내도록 하겠고요. 이런 크게 한 세 단계 정도를 저희들이 예정을 해놓고 1단계 대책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대책에 대해서는요, 저희는 우선 전반적인 관광과 유통, 그리고 이게 결국은 1차 산업에까지 영향을 미치는데 전반적인 경기 침체를 어떻게 완화하고 빨리 극복할 수 있을지, 그래서 우리 지역 경제의 경기를 저희가 침체를 최소화하고 경기를 부양할 수 있는 일반적인 정책을 저희들이 과감하게 쓰겠습니다. 확장적인 재정정책, 저희들이 예산, 기금, 모든 가용 가능한 재원을 총동원해서 우리 경기가 하강하는 것을 저희들이 최대한 막아내는 그런 일반적인 정책과 함께 각 분야별로 그리고 각 업종별로 그리고 각 경제 주체별로 맞춤형 저희들이 정책을 준비하고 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이제 분과위원장단 회의를 했습니다마는 우리가 이번 기회에 오히려 우리가 지역의 업체들이 경쟁력 강화를 위한 체질 개선을 위한 하나의 계기로 좀 삼아보자. 그리고 좀 크게 보는 좀 시야를 좀 넓혀서 우리가 좀 공적인 부분도 좀 검토를 하면서 사업을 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얘기를 나눴습니다만은 저희 협회에서도 이번 주말에 아마 고비가 될 것 같은데 하여튼 바로 이 안정화 단계가 들어서기 전에 이미 우리가 그 향후 마케팅 계획이라든지 철저하게 좀 세워서 지금 계획은 제가 실질적으로 몸을 좀 바쳐서 뛰는 이런 그 계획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스로 먼저 나서서 <clears throat> 그리고 그다음에 우리 분과위원장님들 중심으로 해서 각 분과별로 좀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번 기회를 잘 우리가 기회로 활용한다 그러면 우리가 제주도가 그야말로 한 단계 더 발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한 20분 정도 하다가 식사 우리 김도훈 위원장님.
1차 감염자가 우리 관광으로 표현하면 여행업계가 됩니다. 까지 가지 않기 위해서 오늘 이런 회의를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안에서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언론을 보고 알 수 있는 나옵니다. 이번 주부터 중국 이 노선에 대해서는 약
뭐 16년간 거래한 지금 10조 정도 여행사들이 지금 메르스 이후에 또 걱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작년에 세월호가 있었습니다. 6월달에. 오늘 재밌는 거 어저께 신문에 보면은 한라수목원이 25억을 들여서 지금 환경보존국에서 주차장 계획을 잡고 있던데 수억 원밖에 안 되는데 한라수목원의 주차장 계획을 25억을 투자한다는 계획이 나왔습니다.